삐삐 친구들 귀여운 봉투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봉투 만들고 이렇게 귀여운 액세서리도 붙여주고 여기다가 엽서를 넣어서 친구한테 선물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슝 하고 닫으면 이렇게 닫아줘. 닫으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이 보이고 슝 하고 열면 이렇게 병아리가 보이네. 여기다가 이렇게 만든 엽서를 넣어서 친구한테 선물로 주면 좋겠네. 한번 도전해봐요. 뿅! 삐삐 친구들 귀여운 편지봉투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도전해봐요. 먼저 이렇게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서 할 거예요. 근데 색종이 한 장이랑 이렇게 속 안에 들어가는 것들 색종이에 요만한 사이즈 4분의 1에 4분의 1 되는 아주 조그만한 사이즈를 이렇게 두 개 남는 종이 아무거나 하면 돼요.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접어 볼게요. 이렇게 색종이를 양면으로 색깔 틀린 걸 사용해서 하면 돼요. 한번 접어 볼게요. 내가 하고 싶은 종이 색깔로 아무렇게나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접어놓고 절반 접고 그 다음에 또 절반 접어요. 이렇게 절반 접어놓고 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줄 거예요. 근데 전체를 다 가운데를 향해서 접는 건 아니고 세 군데만 가운데 쪽을 향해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세 군데만 이렇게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줄 거고, 그 다음에 핀 다음에 이 끝부분이 여기 아래쪽에 닿게끔, 이 끝부분이 이 아래까지, 여기다 끝부분이 이 아래까지만 오게끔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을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중간이 아니고 중간을 지나서 이렇게 중간이 지나서 오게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반대로 접어줄게요. 반대로 접어서 대충 요 정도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줘요. 그러면 봉투는 먼저 완성이 됐어요. 봉투는 풀칠을 해야 되니까 여기 이 부분에다가 양쪽 부분에 풀칠을 해줄게요. 떨어져 나오지 않게 양쪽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붙여주면 돼요. 이쪽도 이렇게 풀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고정되게 붙여줬어요. 그러면 봉투는 완성됐어요. 봉투 완성. 그리고 하트를 한번 접어볼게요. 하트를 접어볼게요. 하트는 이렇게 종이를 절반을 접어줄게요. 절반 접어주고 그 다음에 핀 다음에 또 가로로 절반을 접어줘요. 이렇게 절반 접어주고 접어준 거를 또 펴. 핀 다음에 이 끝부분이 이 중간까지만 오게 한번 접어줄게요. 중간까지만 오게. 중간까지만 오게 이렇게 접어줘요. 중간까지만 오게 접어주고 접은 게 이렇게 돼 있으면 하트는 가운데가 이렇게 잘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끝에 부분에 지금 접은 부분들까지만 잘라줘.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서 잘라준 걸 기준으로 해서 아까 첫 번째 접혀있던 부분까지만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첫 번째 접혀있던 부분까지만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하트 끝에가 뾰족하면 안 예쁘니까 끝에를 살짝 접어줄게요. 조금씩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 끝부분도 하트가 이렇게 끝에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끝에 마지막 사각형 부분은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여기도 가운데에 맞춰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게요. 접어줬어. 그럼 반대로 넘기면 하트 모양이 만들어졌죠. 하트. 하트. 하트 모양 이렇게 만들어. 만들고 하트에다가 뭐 써주면 되잖아요. 예쁘게. 내가 좋아하는 뭐 사람 이니셜이라던가 뭐 이런 거를 이렇게 J, Love, H 뭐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예쁘게 표시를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도 살짝 살짝 모양 넣어주면 더 예쁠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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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붙여주면 돼요. 중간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붙여줘요.
끝에는 살짝 여유를 둬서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꽂았다 뺐다 할 수 있게 이렇게 겉에서 보면 이렇게 하트만 보이게 이렇게 접어주고, 요 속 안에 아까 병아리 조그만하게 접어놓은 게 있었는데 이건 큰 병아리 접어놓은 거고요. 좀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병아리 접을 건데 한번 같이 접어볼게요. 여기 노란 색깔 색종이를 이용해서 할게요. 먼저 요 색종이를 접어줄 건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대각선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 펴줘. 핀 다음에 이거를 콘 모양이 되게 끝에를 가운데 접힌 부분에 맞춰서 양쪽을 살살 접어줘요. 이렇게 양쪽을 살짝 접어주고 그 다음에 접은 부분에서 병아리 날개 부분이 나와야 되니까 날개 부분을 위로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서 살짝 날개 부분이 보이게 이렇게 날개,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빼서 올려서 병아리 날개, 그 다음 병아리 끝에 여기는 이렇게 뾰족하지 않잖아요. 요거를 조금만 올려서 이렇게 접어줘요. 접어주고 이 머리 부분도 이렇게 내려서 많이 내려주면 돼요. 머리 부분은 이게 지금 너무 길잖아요. 또 내려주죠. 거의 이렇게 이 정도까지 이렇게 많이 접어줘. 많이 접어주고 병아리 머리 있는 데가 너무 삐죽삐죽하니까 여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짝만 조금만 접어주면 돼요. 조금만, 조금만, 여기도 조금만 조금만 접어줘요. 끝에 이렇게. 그래서 뒤로 넘기면 이런 병아리 모양이 됐어요. 조그마죠? 이렇게 이런 병아리 모양이 됐는데 요거를 그림을 예쁘게 그려주는 게 좋으니까 눈 그려주고 조금 조그마니까 눈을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병아리 부리 이렇게 그려주고 병아리 다리, 발, 발바닥, 병아리 발바닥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귀엽게 숑숑숑 볼에다가 살짝 색깔 칠해줄게요. 그래서 친구들이 편지 받으면 이렇게 돼 있어서 기분도 좋은데다가 여기다가 병아리 한 마리를 숨겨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자. 끝에다가 살짝만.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편지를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것도 예쁜데 했는데 여기서 뿅 하고 열었는데 병아리도 한 마리 보여요. 아주 귀엽죠? 아주 귀여운 편지봉투 완성했어요. 이렇게 귀여운 편지봉투 완성. 여기다가 친구한테 이렇게 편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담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넣어줘도 이렇게 해서 넣어서 선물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열어봐서 병아리도 있지? 이렇게 꺼냈는데 이런 엽서 모양이 예쁘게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친구들이 편지 써서 넣어주면 딱 좋겠네. 이렇게. 아, 예쁘다. 한번 도전해봐요. 뿅.